자, 반갑습니다. 호주 시골아재 스티븐입니다. 자, 오늘은 멀리 왔습니다. 여기가 어디냐면은 퍼스입니다. 대도시 퍼스. 저희 마가렛리버에서, 제가 살고 있는 마가렛리버에서 북쪽으로 한 세 시간 정도 떨어져 있는 곳인데, 오늘 여기에 뭐 영국 락 밴드 퀸 공연한다 해서 그거 보러 왔습니다. 보통은 한 달에 한 번이나 두 달에 한 번씩 여기 와서 뭐 장도 보고 하는데, 진짜 오랜만에 퍼스 왔습니다. 특히 오랜만에 올라온 김에 보통 한국 식재료라든가 한국 식품을 좀 많이 사가는 편이거든요. 근데 오늘 잠깐 퍼스 들르는 길에 이렇게 보면 한국 식품점이 있습니다. 어, 제가 살고 있는, 제가 살고 있는 마가렛리버는 이런 거 없습니다. 살려면 이렇게 뭐 퍼스까지 와야 됩니다. 한 세 시간 정도 차 타고 왔습니다. 자, 일단은 뭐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들어가서 어떻게 되어 있는지 한번 구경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잘 지냈어요? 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일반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 웬만한 거, 그러니까 종류는 잡다하게 많이 있죠. 이렇게 여러 가지가 라면 코너도 있고, 이렇게 보세요. 보이시죠? 아, 시골에는 이런 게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번 올라오면은 장을 잔뜩 봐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금액도 나와 있고, 뭐 세일도 하고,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세일하는 품목도 있고, 그리고 냉동식품들, 뭐 오뎅, 뭐 이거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참고로 제가 여기서 일을 했었습니다. 퍼스에 살 때 잠깐 한 육 개월 정도 일을 해서 여기 있는 사람들하고 좀 친하고 잘 압니다. 한번 뜩 볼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보면은 뭐 이렇게 소스도 있고, 이렇게 어, 퍼스에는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이 한 다섯 군데? 아니 아니 열 군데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온 여기가 아마 규모가 좀 큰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뭐 과자, 과자도 있고, 보이시죠? 잔뜩 볼 겁니다. 아마 고기도 팔고, 이렇게 고기도 팔고, 짜자잔. 오, 김치. 자, 조금 더 살펴볼게요. 저는 여기 오면 꼭 사는 게 장갑을 삽니다. 뭐, 아시죠? 반코팅 장갑. 요거 호주에서는 장갑이 비싸가지고 꼭 사야 됩니다. 이거 두 개. 뭐 한, 한 열다섯, 열 페어에 한 육 불, 칠 불밖에 안 합니다. 쌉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뭐 일회용품, 뭐, 음, 이렇게 일회용품도 있고, 돗자리도 있고.
자, 김, 김도 있고, 김도 있습니다. 이렇게. 자, 자, 참고로 여기가 어디냐면은 저기 캐닝베일에 있는 홈마트입니다. 규모가 좀 큰 편입니다. 서, 서호주에서 꽤 큰 편에 속하는 거고요. 이 정도 매장이면은. 그리고 뭐 체인점도 있다 하는데 아무튼 뭐, 아, 괜찮습니다. 제가 자주 오는 곳입니다, 여기.
잠시 후.
아, 지금 주차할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급하게 늦었습니다. 지금 일곱 시 공연인데 지금 일곱 시 십 분입니다. 주차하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여기 진짜 크라운 카지노에서 억지로 여기 근처에 주차를 시켜놓고 가는데 차가 너무 많, 많습니다, 지금. 자, 보이나요? 지금 공연장 가는 길입니다. 여기는, 이곳은 스완리버입니다. 멋있죠? 저기 건물 많은 곳이 시티 중심가고요. 자, 그리고 요렇게 오른쪽에 보면은 카지노 호텔이고 카지노입니다. 여기가 가는 길이고요. 이쁘죠? 가는 길이 진짜 이쁩니다. 여기 시민공원처럼 잘 조성되어 있어 가지고 좋습니다. 와, 크다. 경기장 옵터스 스타디움. Yes.
오빠 내가 찍어줄게요.
자, 아, 이거 부킹을 한, 한 달 전에 해가지고 입장료는 백오십 불씩 해서 부킹을 해서 오늘 딱 맞춰왔습니다. 아, 굉장히 뜻깊은 공연인 것 같고 이렇게 락 콘서트는 제가 처음 와봅니다. 와, 장난 아니야. 사람 진짜 많아. 안에 들어가면 더 많겠지? 자, 우리 남바는 일공삼입니다. 일공삼. 자, 저긴 것 같은데 일공삼. 저기 봐, 오케이. 저기. 공연 시작은 안 했습니다. 근데 자, 공연 시작은 안 했는데 보이시죠? 사람 많은 거. 이렇게 내부입니다. 아마 꽉 찰 것 같습니다. 오, 뭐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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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뭐 한다, 뭐 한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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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왜 그래, 왜 그래? 파도 온다! 에이! <laughs> 와. 아니, 보이시나, 이거? 와, 진짜. 공연 봐야 돼, 진짜.
자, 공연 끝났습니다. 지금 저희들 여기 옵터스 경기장,
물살처럼 튀어나오고 있어.
옵터스 경기장이고 사람들 가는 거 보이죠 지금? 자, 오늘 퀸 공연 성공적으로 끝냈습니다. 아, 제가 이십 년 전쯤에, 아니 더 됐죠. 고등학교 때 퀸 레코드판 사가지고 이렇게 이천이십 년 이렇게 퀸을 볼 줄이야 진짜 생각도 못했네. 진짜 엄청납니다. 자, 일단은 저희들은 뭐 차 있는 데까지 걸어갈 거고요. 오늘 일요일인데 늦어가지고 마가리버까지 바로 못 내려갑니다. 시티 온 김에.